수백만 명을 위한 암호화폐, 이거 정말 가능할까요? 여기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접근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거대한 커뮤니티를 만들며 긴 여정을 걸어온 Pi 네트워크고요. 다른 하나는 웹쓰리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 바로 신뢰에 도전하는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이 두 블록체인의 이야기를 통해 대규모 채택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보죠. 먼저 선구자의 길을 따라가 보고 그 다음에 등장한 새로운 도전자, 그리고 우리가 뭘 해야 할지 미래 전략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모든 건 이 Pi 네트워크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파이가 던진 질문은 사실 되게 간단했어요. 아니, 암호화폐는 왜 이렇게 어렵기만 한 거지? 바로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된 겁니다.
파이의 여정은 와, 정말 커뮤니티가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가질 수 있는지 제대로 보여줬죠. 그냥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지금은 전 세계를 연결하는 거대한 블록체인이 되기 직전이니까요.
그리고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보세요. 천칠백오십만 명. 이게 그냥 단순한 유저 수가 아니에요. 웬만한 대형 금융 앱이랑 맞먹는 수준인데 이게 바로 암호화폐도 대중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명백한 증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거대한 천칠백오십만 명이 시장에 딱 나왔을 때, 와, 정말 어마어마한 파도가 쳤습니다. 진짜 롤러코스터 같았어요. 자, 얼마나 아찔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바로 이날이었어요. 모든 게 바뀐 날. 몇 년 동안 차곡차곡 모아온 파이가 드디어 드디어 공개시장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한 거죠. 초반 열기는 정말 와, 폭발적이었습니다. 시장이 와, 이게 바로 그 대중의 암호화폐구나 하고 맛을 보니까 가격이 그냥 순식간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죠.
하지만 아시잖아요. 이런 꿈 같은 시간은 길지 않죠. 몇 년 동안 코인을 모은 수백만 명의 초기 참여자들이 이제는 팔아야겠다 하고 나서니까 가격이 정말 롤러코스터처럼 뚝 떨어졌습니다. 뭐 이건 어찌 보면 이런 대규모 커뮤니티 프로젝트가 꼭 한 번은 겪어야 하는 성장통 같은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있어요. 가격은 그렇게 떨어졌는데 네트워크 자체는 여전히 심장이 펄펄 뛰고 있었다는 거예요. 실제 활동하는 사용자 수나 시가총액을 보면 아, 이 네트워크 뿌리가 정말 깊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죠.
파이의 이 롤러코스터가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수백만 사용자가 있다고 하는데 그 가치를 어떻게 믿지? 그 중에 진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바로 이겁니다. 이게 웹쓰리 전체가 안고 있는 봇 문제의 핵심이에요.
바로 이 질문에 답을 하겠다고 나타난 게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이 사람들은 말하죠. 문제를 지갑에서 찾으면 안 된다. 사람에서 찾아야 한다. 수천 개의 가짜 계정이 아니라 검증된 단 한 명의 진짜 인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인터링크의 비전은 아주 명확해요. 모든 가치가 오직 진짜 신원을 가진 진짜 사람을 통해서만 흐르는 그런 새로운 디지털 세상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터링크가 그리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거죠. 파이가 최대한 많은 사람 손에 암호화폐를 쥐어주자에 집중했다면 인터링크는 그 손이 진짜 딱 한 사람의 것이라는 걸 보장하자. 여기에 모든 걸 걸고 있는 겁니다.
소스 자료를 보면 인터링크는 그냥 앱 하나가 아니에요. 웹쓰리 생태계 전체를 받쳐주는 마치 레고 블럭처럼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거대한 설계도를 제시하고 있는 거죠. 이 단계별 접근법, 이게 정말 치밀하게 설계됐어요. 일단 진짜 사람이라는 가장 핵심 자산을 확보하고 나면 그 다음은 뭐겠어요? 당연히 그 사람들을 원하는 서비스나 파트너들이 자석처럼 막 달라붙게 될 거라는 거죠. 아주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노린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진짜 사람 문제만 해결되면 스팸 없는 소셜미디어, 봇이 절대 못 들어오는 공정한 airdrop, 사기 없는 금융 서비스. 와, 지금껏 봇이랑 사기 때문에 골머리를 앓던 거의 모든 산업에서 완전히 새로운 가치가 그야말로 폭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두 프로젝트 되게 강력한데 좀 다르잖아요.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누가 이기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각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확히 이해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파이가 와, 여기 엄청난 땅이 있다. 누구나 쓸 수 있는 암호화폐 세상 하고 발견했다면 인터링크는 좋아, 그럼 그 땅 위에 우리 모두가 믿을 수 있는 튼튼한 건물을 짓자 하고 나선 거죠.
그래서 현명한 전략은 뭘까요? 두 가능성 모두에 올라타는 겁니다. 파이가 가진 이 엄청난 커뮤니티의 힘도 활용하면서 동시에 인터링크가 만들려는 새로운 신뢰 네트워크의 아주 초기 멤버가 되어서 미래를 선점하는 거죠. 인터링크 자료에 나오는 이 질문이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남들이 막 달려가는 걸 구경만 하는 사람이 될 겁니까? 아니면 그게 터지기 전에 진짜 사람 네트워크에 먼저 깃발을 꽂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죠.
자, 그래서 이 네트워크의 초기 멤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소스 자료에서는 명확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앱을 다운로드하고 이 초대 코드를 써서 초기 혜택을 꼭 받으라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 지금이 바로 이 인간 네트워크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직전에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하니까요.